안녕하세요. 놀이체육지도사 과정 강의를 맡은 조인환입니다. 놀이체육지도사란 유아부터 청소년, 성인 모두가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들을 체육적 시스템과 교육적 가치에 기반하여 활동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개발된 프로그램을 교육 현장에 적용하기 위해 전문적인 교수 방법을 습득한 후 교육 대상의 특성과 교육 환경을 고려해 적절한 놀이체육 방법을 제시하고 지도하는 전문가를 뜻합니다. 진로 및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놀이체육은 놀이중심 수업을 대표하는 교육 방법으로서 사회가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놀이체육에 주목하는 이유는 놀이중심의 체육교육은 사회활동의 근간이 되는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기에 매우 적합한 수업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고령화 시대로 접어드는 시점에서 노인 건강을 위한 놀이체육 교육에 대한 요구가 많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회적 흐름과 요구가 있음에도 놀이체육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교수 방법을 갖춘 지도자가 부족한 상황이며, 체계적인 놀이체육 수업을 위해 역량 있는 지도자의 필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놀이체육 지도사는 유치원, 어린이집, 직장보육시설, 백화점 문화센터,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방과후 교사로 활동하실 수 있고요. 노인복지관, 요양원, 실버타운 등에서의 놀이체육 강사로 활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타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복지, 교육, 의료기관의 강사로 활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